공기놀이라더니. <laughs> 어, 님들 공기놀이 잘함? 솔직히 말하면 난 개 못함. 그래요. 공기놀이 잘하면 약간 의심할 만한 여잔가? 코잔가? 바로 개같이 핥으러 가야지. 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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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로. 여자 볶음이 뭐 참치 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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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로. 형이 야추 떨어진다고요? 떨어졌으면 다시 부착하면 되지. 괜찮아. 우린 여자도 남자도 아니야. 네가 뗐잖아. <laughs> 내가 뭘 떼?
공기 잘하는 근자인데 핥아질 수 있냐?
어, 아니 아니 아니. 그냥 공기밥 잘 먹는 남자가 낫지 않을까? 공기 잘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. <laughs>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. 어떠한 이점이 있는데. 너 잠깐만. 근데 공기 잘하는 남자들은 여자랑 존나 논 거 아니야? 이 새끼 여자랑 질뻔하게 공기놀이 했구나. 용서 못해, 용서 못해, 용서 못해, 용서 못해. 남자끼리 서로 앉아가지고 공기놀이 할 리 없잖아. 아, 여자 형제? 그건 이상하지 못했는데? 그러면 그건 봐드릴게요. 혼자 했다고? 아니, 공기놀이를 왜 혼자 해?
고무줄 놀이도 자신있긴 해.
진짜 죄송한데 몇 년생이세요? 고무줄놀이요? 그거 고무줄놀이 진짜 저 교과서에서나 봤던 건데. <laughs> 나 혹시 검정고무신 시대니? 영서티라고? 삼십구 세? 삼십 대인데 영 붙이는 걸 보면 후반이구나. 너무해, 얘들아. 나이 먹은 게 죄도 아닌데 도대체 몇 명한테 돌려줘야 되는 건데. 고무줄놀이 그냥 고무줄놀이 한번 해봤다라는 채팅 하나에 다들 득달같이 달려드는 걸 보니 너무하다 얘들아. 진짜 못됐다 니들. 저요? 저는 근데 쉴드 쳐줬잖아요. 쉴드로 후려쳤다고요? 아니에요. 뭘 잘 모르시네. 얘 캡틴 아메리카임? 아무래도 아무래도 나한테 고마워하지 않을까? 야, 고맙다고 해 빨리. 야, 팔십팔 년생 <laughs> 고맙다고 해. 대답.